브라키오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형이에요. 오늘 29번째로 소개할 고생물은 저기 긴 목을 가진 수장룡이 보이는군요. 오늘 소개할 고생물은 바로 스틱소사우루스입니다. 스틱소사우루스는 중생대 백악기 때 바다에 살았던 해양파충류입니다. 스틱소사우루스의 길이는 자동차 3대보다 더 긴 길이, 무게는 작은 트럭 2대보다 좀 더 무거운 무게입니다. 스틱소사우루스의 뜻은 스틱스의 도마뱀이란 뜻인데, 여기서 스틱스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나오는 저승에 있는 강들 중 하나인 스틱스 강이라는 이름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왜 그 강의 이름이냐면 스틱소사우루스는 미국 헬크리크에서 발견되었는데, 여기서 헬은 지옥을 뜻하기 때문에 저승과 연관된 스틱스 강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스틱소사우루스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스틱소사우루스는 당시 바다에 사는 물고기, 오징어 등 작은 해양생물들을 잡아먹고 살았는데, 이빨이 원뿔 형태로 되어 있어 미끈거리는 물고기나 오징어가 도망치지 못하도록 꽉 물어버리는데 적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틱소사우루스는 엘라스모사우루스, 플레시오사우루스처럼 목이 긴 수장룡으로 목의 길이가 몸 길이의 절반 가까이였기 때문에 스틱소사우루스는 긴 목을 사용해 멀리 있는 먹잇감을 쉽게 잡아먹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목을 자유자재 마음대로 바꾸기 어려우므로 과학자들은 스틱소사우루스가 사냥을 할 때 잠복해 있다가 물고기나 오징어가 나타나면 기습적으로 공격해 사냥을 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화석 연구를 통해 스틱소사우루스는 엘라스모사우루스처럼 위석을 먹었다는 사실을 밝혔는데, 과학자들은 스틱소사우루스의 위석이 먹잇감을 잘게 부숴 소화하는 데 도와주는 역할을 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런, 스틱소사우루스가 모사사우루스에게 공격당했군요. 스틱소사우루스가 살던 당시에는 모사사우루스의 해양파충류들이 바다를 지배하고 있었고, 스틱소사우루스에게도 위협적인 상어들이 활발하게 활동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스틱소사우루스는 멸종할 때까지 모사사우루스류의 해양파충류와 살아남기 위해 경쟁을 했고, 상어에게 잡아먹힐 위험 등을 견뎌내며 생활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스틱소사우루스에 대해 재밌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셨습니까? 다음에는 재밌는 공룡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고생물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